저는 결혼 팔 년차 김도훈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결혼 팔 년 차 한주연입니다. 아, 그게 남편이 나이가 들면서 몸이 좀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. 아, 그 몸에서 냄새가 조금 나더라고요. 아, 물론 그 젊었을 때도 운동을 하고 그러면은 그 땀 냄새 같은 게 나기는 했는데 어, 그런 게 아니라 그 약간 기름 냄새 같은? <laughs> 뭐 홀아비 냄새라고 해야 할까요? 아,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확 느껴지더라고요.
아, 저는 막 크게 많이 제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건 못 느꼈고요. 그냥 나이가 드니까 머리에서 기름이 많이 끼는구나 싶긴 했죠. 아내가 제 냄새 때문에 고민을 할 줄은 몰랐죠. <laughs>
제가 느끼는 것도 그렇지만 혹시나 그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낄까 봐요. 그 회사를 다니면은 여직원분들도 있고 또 상사 중에 여성분들도 있잖아요. 그 냄새에 민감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는데 어, 저는 남편을 피할까 봐 걱정이 됐죠. 음, 주변에 물어보기도 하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. 그 사십 대 남자 냄새, 아재 냄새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그 루시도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냄새 전문가가 연구를 해서 사십 대 남자 특유의 그 냄새 원인 물질을 찾아서 없애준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과학적이고 믿음이 갔어요.
일단 사용하면 상쾌해요. 바디워시 제품 중에 미끌거리고 그 축축한 느낌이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딱 질색이거든요. 남성 전용이라 그런지 거품이 금방 잘 씻기고 어, 개운한 느낌이 있어서 좋았고요. 이게 무향료라서 향기가 세지 않은데 냄새랑 느낌이 굉장히 개운해요. 그리고 루시도 샴푸랑 컨디셔너도 함께 사용했더니 그 정수리에 기름도 안 끼고 시원해요. 머릿결도 좋아진 것 같고요.
아직 남편분한테 냄새 난다고 느끼세요?
<laughs> 아니요, 이제는 그 아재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. 어, 제가 알아보고 챙겨주기를 정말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니, 왜 남자들은 그 본인 몸에서 냄새 나는 걸 잘 모를 수 있잖아요. 이 사람도 그렇고요. 그래서 내 남편은 내가 챙겨야겠다 생각하고 이 루시도를 챙겨줬는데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. 아, 왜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상쾌한 냄새가 날 수 있는데 다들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루시도 토탈케어 토너 밀크로션도 같이 써봤는데 피부도 너무 촉촉하고 탱탱해졌어요. 요즘 더 젊어진 것 같아요.
그거 내 덕분인 거 알지?
아, 맞아 맞아. 내가 결혼을 참 잘했어.
<laughs> 뭐 진심이지?
어.
음, 루시도는 명품 가방이다? 우리 남편 자꾸 자랑하고 싶어져서.
루시도는 내 와이프다. 만나서 참 다행이다. 남자의 사십 대를 자랑스럽게 해주는 루시도.
남자의 사십 대를 자랑스럽게 해주는 루시도.
루시도 고마워요.